안식.
정면 공격 혹은
평범한 자의 연극을 감상하시.
몸을 던져라. 위험 없이 어떻게 죽을 각오로.
시험해보지. 빵점!
궁지에 몰려 발악하네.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마이너스! 대답해. 빵점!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흑 돌격.
대답이 기대되는군. 대답해. 빵점!
궁지에 몰려 발악하네.
평온이 다가왔도다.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빵점!
흑백으로만 나뉘면 지루 하!
안식.
정면 공격 혹은
시간 좀 아끼자고.
몸을 던져라. 위험 없이 어특 돌격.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느려!
우리 엿보면 큰코 다쳐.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보고 있어? 협곡을 타고.
두렵지 않아! 피하지 않고 피하지 않아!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느려!
전 건너가겠어요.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덤벼 5초 줄게. 넌 안 돼! 두렵지 않아!